이 특검의 칼날을 막아낼 수 있을지, 어떻게 막아내야 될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찬성하셨던 분들이 제발 좀 답을 주십시오. 계엄 해제를, 계엄 해제 표결을 했던 제가 계엄을 옹호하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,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답을 주십시오. 저를 극우라 말씀하시는 분들 답을 주십시오. 그리고 당원의 선택에 따라서 본인들의 거취를 선택하십시오. 이 당에 남아서 만약 제가 당대표가 된다면 저를 당대표로 선택한 우리 당원들을 더 이상 모욕하지 마시고 본인들의 거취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